맞아서 추락한 건 아니네.
여기는 크라운 크라운 아틀라스. 현재 아군 제트 두 대 추락한 게 맞는지.
아틀라스 측에서 확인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타이탄, 현재 뉴 엘지 지점에서 적군한테 공격받고 있다고 알린 신속한 지원 바람.
아이고 타이탄 고생하네.
이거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알에스 라디오 타워에 그대로 이, 이, 있을 거 그랬네요.
타이탄. 타이탄 고생하네 진짜.
예.
지금 아군 공격받고 있다는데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치큐 여기 올림포스 현재 해당 지점, 해당 뉴 엘지 지점 근처에 창고 근처 지점에 중아포 하륙 지 포격 지원이 가능한.
이거 이제 와서 또
여긴 아틀라스 현재 지금 카스 요청인지.
아, 아틀라스 여긴 올림포스 캐스 요청 허, 허가한다네. Danger close, danger close.
어, 여기는 크라운 크라운 아군이 공격받고 있는 게 확실한지.
아, 네.
아군이 고립.
살려 보낼, 아니, 안 살려 보내려고 저런.
여기는 크라운 크라운 다시 아군 구조팀으로 다시 작전지역으로 가겠다.
카피.
아, 가지 말것, 가지 말것. 빈 치누크만 데리고 올걸. 빈 치누크만 데리고.
아군 지원은 불가능한지.
아, 올림포스가 공중 지원.
현재 바이퍼 한 대 이동 중. 현재 바이퍼 이동 중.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엠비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군은 구하러 가야 되는데.
지엠비님이 지금
내리세요, 야타님.
네.
현재 아군 위치 보고 바람.
바스님.
아군 위치 뉴 엘지 지점에서
현재 아군 위치는
아군 구하러 가야
남서쪽에 있는 양철집, 양철집에 있다고 알림.
어, 엠티엘님이랑 같이 뛰려면 군장 좀 가볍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노란색 연막에 아군 있다고 알림 확인했는지.
아틀라스.
일단은 저쪽 가죠.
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
양철집은 아군 사, 아군 아군이니 아군 생각 주의할 것. 양철집으로 들어와요. 양철집으로 들어와요. 바깥 바깥에 있으면 다 쏴 죽인데 들어와요.
아틀라스 아틀라스 양철. 집 제약, 양철집 제약을 전부 다.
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
지상팀, 지상팀, 여기는 상 하복이고 아직까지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
아, 그렇다고 알림. 현재 서쪽에서 대규모 적이 온다는 정보를 접수했음. 북서쪽, 북서쪽에서 북서쪽에서 대규모 적 온다고 하니 아틀라스 적은 북서쪽, 양철집에서 북서쪽 경계해주기 바랍니다.
여기는 크라크라 히프노스 현재 작전 지역에 있는가?
타이탄 있다고 알림. 타이탄 및 브레이크, 타이탄 및 잔여 잉여 병력들이 남아있다고 알림.
어, 히프노스 다시 여기는 크라크라 히프노스 분대 현재 작전 지역에 있는가? 어, 여기 크라크라 현재 작전 지역에 있는 분대 이름은 뭔가?
현재 남쪽에 적 대규모 접근 중. 남쪽에서 적 대규모 접근 중.
어, 현재 작전 지역 내 타이탄, 타이탄 및 잔여 분대원들 남아있다고 알림.
어, 여기 크라운 타이탄 분대, 타이탄 분대, 히프노스 분대도 같이 있는지.
홈님 휘프로, 홈님 소속이 어디에요? 홈님 소속이 어디에요? 휘프로스와 같이 있다고 알림.
아, 전부대, 전부대에게 현재 엘지 지점의 고립된 병력 올림푸스 호출번호.
현재 작전 지역 타이탄 분대와 히프노스 분대 고립당한 게 확실한지.
확실하다고 알림. 동쪽에 적 다수 발견.
아, 에이치큐, 에이치큐. 에이치큐, 에이치큐, 어, 구출조 꾸려서 가야 되는 거 아닌지.
현재 올림푸스도 여기 고립돼 있다고 알림.
아,
아틀라스 지엠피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인원 하복이 지금 엄호하고 있으니까 바로 구출할.
어, 여기는 크라 구출조 편성 안 하는.
어, 저 봉투에다가 영어 뿌리세요. 당장 건. 아, 아틀라스 여기는 올림푸스 현재 해당 공터에 착륙할 거 반복한다. 해당 공터에.
타이탄 탑승 준비할게요. 동쪽으로 나가요. 양철집에서 나가. 타요. 지금 타야 돼. 당장 타.
지상병력 신속히 나와가지고 이백일 탑승할 거.
뭐 전번역
시간이 없다, 시간이
탑승해요.
트랙 탑승.
없다.
빨리 빨리 탑승해요. 빨리. 뒤 보지 말고 빨리 타요.
나은 탑승 완료.
타요 타 타 타 타 타 타 타 빨리 타요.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탑승하세요.
민트님 빨리 와요.
비프로스 전원 탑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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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탑승.
아이고 이거 맞았, 맞았네 맞았네 맞았네.
나은님 이거 수리해요 빨리. 나은님 수리해요. 수리 수리 수리. 나은님 수리해요. 나은님 수리해요.
수리 중.
수리 중.
아틀라스 엔진 엔진 실력 준비해요. 엔진 실력 준비해. 지금 수리 중이에요. 엔진 실력 준비해요.
나머지 병력 빨리 다 탑승해요. 탑승해 탑승.
수리합니다.
엔진 또 나갔네.
알피지가 너무 잘 쏘.
헬기에서 멀어져요. 헬기에서 멀어져. 헬기에서 멀어져. 양철집으로 들어와요.
아틀라스 파일럿 지금 양철집으로 들어오세요. 양, 아틀라스 파일럿 지금 생존해 있으니까. 치누크 파일럿 응답하세요.
아, 수, 수리하면 부수고 수리하면 부수고.
치누크 파일럿 생존해 있습니까?
부상자
치누크 파일럿 본 사람 있어요?
치누크 파일럿 무사해요. 여기 있어요.
아까 헬기 안에 타 있던데.
여기 안에 있어요. 마이크 안 돼요. 마이크 안 돼.
치누크 파일럿 여기 있어요?
지엠비님, 지엠비님.
아, 이런.
빨리빨리 탑승. 이제 딱 두 명만 타면 됐는데 피격당했어. 딱 두 명만 타면 됐는데.
절대 누군가가 저기서 툭 튀어나와서 유저같이 쏜, 쏜 거를 못.
아,
땡땡.
아, 지금 구출조 구성되었는데 어, 구출하러 가도 되는지.
어, 빨리 구출하더라. 빨리 구출하더라. 구출 헬기가 필요하다.
취급하다고 알림.
슬라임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일단 뒤로 빠져. 뛰어받을 거면 애초에 빠져요. 빠져요. 공격하는 부위에서.
부상자 있어요?
아, 여, 여기나 됐어, 여기나. 현재 구출헬기에 지금 방금 에이치큐에 돌아온 모든 부대원이 타려고 하는데 지금 거기서 분대 한두 개만 탑승해야 된다고 할래.
없음, 없음.
그렇게 다 타면
아, 분대
우리 집에는 갈 수 있는 겁니까?
부대, 아니, 그 남겨진 부대가 탑승하지 못해요.
뭐야?
아, 수류탄 날랐다, 수류탄.
엄마 가만 가 저기 있음. 저 전방 건물에 저기 있음.
홈님 쓰러졌다. 아,
아, 구출자는 한 분대로 제한할 것. 반복한다. 구출자는 한 분대로 제한할 것.
메딕 메딕.
위치 위치 위치.